청소의 신세계를 여는 수세미, 청소를 재미있게 만드는 필수 아이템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샤바스 국내 제조 매일 쓰는 데일리 버블 광 수세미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대박임. 사이즈도 딱 십이 곱하기 십오 센티미터로 손에 착 감기고 혼합 색상이라 주방 분위기도 확 살아남. 재질이 망사라서 그런지 거품도 잘 나고 기름때도 싹 제거됨. 그리고 팔 개입이라 넉넉해서 위생적으로 자주 바꿔 쓸 수 있는 게 너무 좋음. 국산이라 믿음 가고 가격까지 착하니 가성비 최고지 않겠어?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로그 라텍스 컴포트 고무장갑. 이거 진짜 물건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애쉬 블루 색상이라 주방에 놔도 깔끔하고 양손용이라 편리함. 착용감도 부드러워서 손에 딱 맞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설거지할 때 유리컵도 안심하고 잡을 수 있음. 재사용도 가능하니 경제적이고 세 켤레 세트라 넉넉하게 쓸 수 있어 완전 개꿀. 매일매일 가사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제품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 어린이용 일회용 장갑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총 이백 매로 넉넉한 수량에 유아동용 사이즈라 손작은 성인 여성도 맞는 사이즈임. 엠보싱 처리 덕분에 미끄러지지 않고 손목까지 보호 가능해서 요리할 때나 놀이할 때 딱임. 특히 집에서 주먹밥 만들기나 색칠놀이할 때 너무 유용함. 내구성도 좋아서 쉽게 찢어지지 않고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한 게 완전 마음에 듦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